저 개인적으로는 좀 원래 저럴까? 진짜 하품을 할 때는 제가 목젖을 많이 봤고요. 예, 제가 구강 구조를 다 알고 있습니다.
어머.
네, 그리고 뭐 이제 앉아 있는 자세부터 시작해서 제가 혜리는 잘 모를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보다 웃고 있는데 항상 저 보면서 제가 웃으면 하 이러는데 정말 황당해서 웃고 있는 거거든요. <laughs> 저도 마음 편하게 우리 정말 감사합니다. 왜냐하면
왼쪽부터 예 하고 나서 조금 부끄러운 건 우리 몫이에요. 괜찮아요. 네, 자 오른쪽 한 번 더. 네, 오른쪽도 한 번 더. 괜히 시작했다 싶으시죠? 네. <laughs> 아유, 아름답습니다. 네, 두 분 감사드리고요.
말씀해주신 상대 배우분들과 나이 차이가 <laughs> 네, 이번에도 선배님과는 조금 네.
네.
그래도 저희가 멜로는 없으니까요. 예, 무리하진 않습니다.
조금 나는 네.
예, 예.
예.
네.
안심시키려는 예.
네. 멘토 역할이셔서 조금 더 편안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작품을 선택할 때 상대 배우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근데 저는 선배님이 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너무 마음의 위안이 됐고 너무 편안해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늘 작품을 뭔가 선택을 할 때 그런 선택의 이유가 됐던 것 같아서 네.
네. 아니 사실 뼈 때리는 조언을 해주잖아요. 우리 유 부장님이 이선심에게.
네네. 네, 맞습니다.
김상경은 이혜리 씨에게 어떤가요?
선배님은 굉장히 생각보다 분위기 메이커세요.
오?
<laughs> 되게 현장에서 말씀도 굉장히 잘하시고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시는데 근데 그 와중에도 그래도 놓치고 가는 부분은 없으신 것 같아요.
와.
늘 저에게 조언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뼈 때리는 조언이라기보다는 굉장히 부드럽게 돌려서 말씀을 해주셔서 네네, 맞아요.
네. 상처받지 않게.
그래서 저는 감사하다고 진짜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그죠?
네.
저는 개인적으로요.
예.
제가 지금까지 만난 여배우 중에 가장 여배우 같지 않은 여배우. <laughs> 왜냐하면요.
오, 칭찬이죠?
굉장한 칭찬이죠.
굉장한 칭찬.
제가 여배우 아닌 여배우 같다는 말은요, 좀 약간 네거티브하게 안 좋은 면이 있는 거 있잖아요. 여배우들이 갖고 있는, 그러니까 예쁜 척을 한다거나,
아, 좀 다가가기 어렵고,
좀 까탈스럽거나 뭐 이런 면들이 있는 배우도 가끔 있는데, 저 개인적으로는 좀 원래 저럴까? 진짜 하품을 할 때는 제가 목젖을 많이 봤고요. 예, 제가 구강 구조를 다 알고 있습니다.
어머.
네, 그리고 뭐 이제 앉아 있는 자세부터 시작해서 제가 혜리는 잘 모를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보다 웃고 있는데 항상 저 보면서 제가 웃으면 하 이러는데 정말 황당해서 웃고 있는 거거든요. <laughs> 저도 마음 편하게 우리 정말 감사합니다. 왜냐하면 이 선심이란 역할은요, 진짜 이 세상에서 혜리 말고는 할 수 없는 역할입니다.
와.
그만큼 혜리한테 아주 잘 맞는 옷을 입었고요. 왕이 된 남자 때 여진구가 인생작이 될 거라고 했는데 이번에 분명히 혜리의 인생작이 될 겁니다. 정말로.
와, 오. 아니 근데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다 맞는 말씀이셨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, 혜리 씨. 아, 이선심으로 이미 변해 있었다. 예, 라는 이야기까지.
그게 아니고 그 사람인 것 같아요.
이미 그 사람.
네, 그래서 아까 이렇게 봤는데 지금 이 모습을 보고 혜리가 안 온 줄 알았어요.
<laughs> 예.
못 알아보시더라고요, 오늘. 네. 제가 혜리입니다.
어머, 오늘 좀 다르니까.
네.
네. 아, 어쨌든 이 네 분의 호흡이 벌써부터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.
씨 두 분에게 질문을 좀 드릴게요. 상경 씨는 이렇게 조금 전에 혜리 씨한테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저 하품하고 구강구조, 목젖 이거 다 기사 나올 거 다 감안하고 하신 말씀이죠. 그죠?
저는 예.
이건 질문 아니고 그냥 하는 소리예요. 네.
저는 영화 할 때도 그렇고 드라마 할 때도 그렇고 좀 인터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요, 좀 자극적인 얘기를 많이 하게 되고요.
네. 뭐.
<laughs> 일부러 좀 많이 하죠.
우리 배우님들과 우리 감독님 자리에서 일어서셔서요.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께 인사드리는 것으로 오늘 이 자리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청일전자 미쓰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